이게 옛날에 사람이 살았던 곳인 것 같습니다. 아, 딱 좋기는 좋습니다. 저 산 너머가 바로 바다인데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병곡면 영삼리로 땅보기 좋은 계절 탐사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디야?
오늘은 병곡면 영삼리인데 한번 영삼리까지 한번 들어가 보려고.
응.
여기도 상당히 골짜기가 좀 깊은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보지 뭐. 자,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영삼리 쪽으로 해서 한번 탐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어허, 봄나들이 나왔나. 강아지야.
어, 어, 차 있는 데로 온다.
이 녀석, 이 녀석 봐라. 이 녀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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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빨리 가라. 갔어? 이거 갔나? 잘 가.
어이구, 많이 아픈 녀석 같아. 바짝 말랐어.
그러게. 살이 없다.
어? 지금 날씨가 따뜻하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밭에 많이 나와 계시네요. 병곡면인데도 조금 벗어난 지역이거든요. 그런데 전답들이, 묵은 전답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곳도. 여기가 지금 영삼리인데요. 지금 병곡면 영해면을 들어왔는데요. 여기 보니까 고래볼 권역 영삼리 미륵당 생태공원이 있는 것 같아요. 어허. 지금 미륵당이 이게 미륵당인 것 같은데요. 어허, 이게 생태공원으로 고려 후기 성질이 고약한, 어허, 여기 한번 볼까요? 고려 후기인 1300년 전 마을의 성질이 고약한 구두쇠로 소문난 천씨 성을 가진 부자가 살았다고 하네요. 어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쭉 이어지는데요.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이게 미륵당에 이랬었는데 이렇게 됐던 걸 이렇게 지금 복원을 해 놓은 거네요. 이 모습이 참 정겨운데요. 이 복원을 해 놓으니까 조금 좀 보기는 좋지만은 옛날 모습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미륵당이고, 이 나무가 상당히 느티나무가 크네요. 근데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저기 토굴 같은 게 뭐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도 이게 다 밭이었었네요. 그런데 이렇게 다 덤불 속에 이렇게 묻혀있네요, 밭이. 와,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고 저 입구가 보이고요. 여기에 이게 농막인지 뭔지 모르. 와, 이게 옛날에 사람이 살았던 곳인 것 같습니다. 와, 여기가 어떤 곳인가요? 아, 사람이 살진 않았고 창고 용도로 이렇게 흙으로 이렇게 해서 사용했었네요. 노루모에서는 이곳이 사람이 살았던 곳인가 해가지고 옛날에 토굴식으로 이렇게 해서 사람이 살았지 않았나 싶은데요. 안에는 막 깜깜하고 어지럽혀져 가지고 뭐 다른 막 구닥다리 같은 걸로 잔뜩 지금 들어 있는데요. 노루모이센이 영삼리에서 이렇게 움막도 이렇게 진흙으로 해서 옛날에 지어져 있는 움막을 이렇게 영상에 잠깐 담아 봤는데요. <laughs> 위에는 흙으로 이렇게 덮여 있고 이 언덕에다 이렇게 해서 움막을 만들어 놨네요. 참 오래된 움막인 것 같습니다. 잠깐 미륵당을 영상에 담아 봤는데요. 이곳이 저 미륵당에 상당히 1300년 전에 사연이 얽혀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가 영삼리 마을이네요.
그래서 미륵골인가 봐요.
그래서 미륵골인가 봐.
미륵당이 있어서.
여기도 빈집들이 이렇게 군데군데 보이고요. 아하, 네 군데 보입니다. 아늑한 마을이네요. 영삼리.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장에 접근하였으니 방문 시에는 소독하시기 바랍니다.
멋진 집도 있다.
아따, 집이 여기는 아주 2층으로 해서 잘 지어놨네요.
농장에 접근하였으니 방문 시에는 소독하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는 보니까 벌들을 상당히 많이 키우네요. 벌 사육을 상당히 많이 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개인 사유지인가요? 영삼리에서도 한참을 더 올라가는데요. 계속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좁아요. 봐봐.
보니까는 하천공사를 계속 하고 있네요. 비가 오면은 여기도 물량이 많은 것 같습니다.
두루미가
아, 또 두릅나무들은 많네. 밭 논에다가 그냥 두릅나무를 심어놔가지고,
밭이다.
두릅밭이.
바닷가가 가까운데 이렇게 산골짜기 같아?
그러게 말이야. 여기가 지금 병곡면인데 이렇게 골짜기가 있는 줄은 몰랐네. 이야, 진짜 깊이 들어가네.
이곳은 전기가 지금 올라가 있지 않은 곳인 것 같은데요. 뭐 사람이 들어와서 살기는 좋은 곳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이곳도 올라가면은 구릉지가 나올래나요? 한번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그래도 많이 다녔는데요. 이곳이 뭐 하는 곳인지. 이 탐사하는 묘미가 이게 아닌가 싶습니다. 전혀 정보도 없고 지금 탐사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아, 요도 저수지가 있네요. 어허, 저수지네.
아무
조그만한 계곡지인데요. 일단 한번 끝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있는 데까지는. 이것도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이렇게 전답들이 있어요. 어허. 이 노루모에서는 또 올라가 보면 또 끝까지 안 올라갈 수가 없죠. 끝까지 한번 올라갔다가 어디까지 올라가는 곳인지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그렇죠. 맞아.
와, 여기는 뭐야?
뭐야? <laughs> 평지다.
호호, 개인이 이렇게 지금 땅을 작업을 하고 있네요. 와, 이곳에도 전기가 지금 들어와 있지 않은 곳인데 대단하네요.
아니, 가지고 있나 보다. 가지고 있나.
야, 요애가 뭐 하는 곳이야? 뭐가 이런 넓어? 큰 송신탑도 있는 것 같고, 와, 이 위에가 아주, 이 뭐 하는 곳이지? 허허. 라디오 송신탑인 것 같은데요, 저게.
저게? 높다.
아, 이제 여기가 끝이네요. 아하, 여기가 끝입니다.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여기가 끝인데요.
노루모이센이 지금 병곡면 영삼리 쪽을 들어와서 지금 끝까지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와, 여기 이런 탑이 있네요. 이게 라디오 송신탑이죠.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고맙겠네요. 와, 높습니다. 이 논 가운데 이렇게 있는데 여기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데 전기철책이 있습니다. 희한하네요. 전기철책을 뭘로 배터리로 하나요? 배터리로 할 수도 있겠네요. 야, 이런 곳이 있었네요. 이 전부 다 논농사를 짓는 분들인데요. 이 멧돼지 때문에 이게 가능한지는 모르겠는데요. 논농사가. 야, 참 별천지를 올라왔네요. 요 위쪽으로도 전부 다 팽팽한 구릉지인데 뭐 사람이 살 수는 없는 것 같고요. 이곳은 사람이 살기는 적합하지 않은 곳인 것 같습니다. 자연인처럼 산속에 묻혀서 사실 분은 몰라도 저 안에 논 가운데 그냥 이게 뚝 또 서 있고요. 아, 딱 좋기는 좋습니다. 저 산 너머가 바로 바다인데요. 고래볼 해수욕장이죠. 영삼리 최고 위에까지 지금 올라와 봤는데요. 영삼리 쪽에 마을에도 빈집은 좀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위쪽으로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조금 청정지역인데 전기가 지금 올라와 있지 않네요. 그런데 이 철책, 전기 철책은 또 있습니다. 이걸 뭐 배터리로 해서 이렇게 연결하는 것 같은데요. 이곳은 노루모이센 영상으로 아주 깊은 골짜기에 들어와서 힐링했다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뭐 이곳에 따로 들어오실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노루모이센의 탐사 목적으로 해서 들어온 곳이기 때문에 영상으로 만족해 주시면 되겠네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